일단 인사 먼저 나누겠습니다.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소개해 주신 것처럼 인도네시아 선교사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저희 남편이 저기 지금 윤재남 선교사이고요. 음, 지난 금요일 새벽에 저희 어머니가 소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불이 나게 이제 티켓을 알아보고 토요일 날 도착을 해서 음, 비몽사몽간에 그리고 좀 이렇게 정신없는 와중에 이제 도착을 했어요. 장례식장에 도착을 해서 조문, 조문객을 봤는데 이제 정, 정원 목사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어, 연락을 하면서도 되게 세심하게 이것저것들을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머니가 다니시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러 오시는, 오시냐, 아니면 몇 시에 오시느냐. 이제 아마 예배가 부딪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러신 것 같고, 또 오셔서도 최대한 저희 이제 상주들이 피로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써주셨습니다. 어, 이 시간을 어, 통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함께 오셔서 예배드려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토요일 오전에 입관 예배를 드리고 주일에 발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화성에 있는 함백산 추모공원에 어머니를 모시고 월요일에는 아버지가 계신 이제 청계산에 가서 추모를 드리, 하고 또 화요일인 어제는 다시 어머니가 계신 곳에 가서 사진을 넣어드리고 어, 추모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형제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앞으로의 일정과 또 어, 유품을 이제 정리하기 위해서 논의를 좀 했습니다. 해야 할 일들이 많다 보니까 어영부영 미루다 보면 교회에 와서 인사도 못 드리고 또 우리 존경하는 장경도 목사님께도 인사를 못 드릴 것 같아가지고 어제 저녁에 이제 문자를 드렸습니다. 오늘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싶고 금요일, 어, 수요 예배를 참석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드렸더니 오전에 목사님께서 문자가 문자를 보내셨어요. 음, 오늘 와서 설교할 수 있냐고. <laughs> 아, 좀 이 뒤에 비하인드도 있긴 있지만 이제 하여튼 좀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어, 갑자기 어떡할까? 이제 그런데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잖아요. 그리고 또 어, 제 입장에서는 언제나 옳으신 우리 또 목사님께서 제안을 하신 것이니 가능하고 또 맞는 거겠지 하는 마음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 주보를 확인해 보니까 오늘 설교가 누구신지 아시죠? <laughs> 정원 목사님이셨어요. 그래서 어, 사실 어, 뭐, 뭐 교육자들이 다 똑같지만 또 특별히 듣고 싶어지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정원 목사님 설교를 듣고, 듣고 싶어서 특별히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께 대단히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저는 이제 궁금한 게 혹시 정원 목사님이 성악을 전공하셨나요? 그건 아니시죠? 네, 근데, 어, 저는 사실 설교보다 찬양 인도를 들으면서 은혜 받은 적이 그리 많지 않은데 은혜를 받게 되더라고요. 하, 하물며 장례식장에서 <laughs> 너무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음, 다시 한번 먼 길까지 오셔서 이렇게 진심을 다해 예배 드려주시고, 어, 그러셨던 우리 목사님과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고요. 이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이제 본문을 놓고 고민하다가 오늘 요한복음 십삼 장 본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장례는 사실 저에게 굉장히 특별하거든요. 누구나 이제 뭐, 뭐 특-, 모친의 장례가 특별하지 않으신 분은 없죠. 근데 저희는 또 함께하는 생활들이 없다 보니 오랫동안 해외에 이십 년 이상을 나가 있다 보니 더 좀 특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장례를 통해서 생각하는 것들이 참 많아졌어요. 인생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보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고요. 어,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의 말씀은 예수님의 고별 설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또 말씀을 전하시며 약한 자를 돌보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는 사역을 하시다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마지막 시간을 보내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음 날 어떻게 되실지를 먼저 아셨습니다. 음, 그래서 여정을 떠나시기 전에 함께했던 제자들에게 아주 꼭 기필코 당부하고 싶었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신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본문 말씀을 읽어볼까요? 아멘. 아이러니하게 이 말씀은 가룟 유다의 배신 계획과 베드로의 그 부인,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부인할 것이라 라는 그 예수님의 예고 사이에 들어 있습니다. 배신과 부인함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은 그리, 그래서 더 우리에게 큰 시사점을 주십니다. 사실, 어, 선교사로 살면서 얼마나 많은 에피소드가 있겠어요. 같은 나라에 살면서도 에피소드가 많을 텐데 외국에서 살다 보니 더 많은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여러 힘든 상황도 있고 좋은 날도 많았는데 그 중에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사람의 배신이었습니다. 어, 처음에 선교지를 가서 이제, 어, 저, 뭐 루틴으로 하는 신학교 사역 외에도 저희가 현지 교회 사역이라든가 현지 마을을 많이 도왔습니다. 불도 잘 들어오지 않고 또 그런 좀 열악한 시골 마을 어린이들에게 이 친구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고민하며 기도하다가 공부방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마침 근처에 목사님도 뜻이 있고 해가지고 이제 같은 비전을 가진 그런 교사들을 모아서 훈련시키고 공부방 사역을 잘 해가고 있었습니다. 교사 격려비로 얼마 안 되지만 이렇게 챙겨주고 또 운영비로 또, 어, 지급을 하면서 아이들의 간식도 챙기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공부방이 활성화되고 많은 이제 아이들이 공부의 목적을 알게 된 거예요. 삶의 목적도 알게 되고 열, 뭐 한 열두 시 전에 끝나면 아이들이 할 게 없으니까 시골에서 담배 까치 같은 거 구해와가지고 담배도 피고 오후 저, 그 이후의 삶이 거의 없거든요. 이제 빈둥빈둥거리고 이제 그랬던 친구들이 장래에 대한 희망이 생기는 것을 보고 굉장히 보람찼습니다. 근데 이제 그 즈음에 인도네시아 전체 시스템의 변화가 생겼어요. 이제 지금 인도네시아는 어, 문교부 산하에서 이제 신학교가 운영이 되는데 그 전에는 종교성 산하의 신학교가 운영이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약간 연-, 약한 분들이 좀 있었죠. 근데 문교부로 옮겨지면서 각 신학교의 각 과마다 여섯 명 이상의 석사학위 학위자가 필요했어요. 근데 인도네시아는 사실 대학만 나와서도 가르쳤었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어, 저희 신학교의 과가 이제 신학과, 기독교 교육과, 음악과가 있는데 신학과는 그 자격 요건을 충분히 갖췄는데 기독교 교육과는 음악과는 여섯 명의 정교수가 될 수 있는 그런 자질, 자격을 갖춘 사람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이제 의논을 하던 끝에 저희가 그래도 제일 적당하다 해가지고 윤재남 선교사와 저가 이제 기독교 교육과 석사학위를 받기 위해서 인터넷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년 동안 안식년을 가서 학위를 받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근데 돌아와 보니까 그렇게 열심히 돕고 섬겼던 그 공부방이 거의 폐허가 되었습니다. 안식년을 갔었어도 정기적으로 공부방에 후원을 했고 아는 그 계신 현지 목사님을 통해서 매일 들여다보게 드려, 보게 부탁을 드렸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거의 뭐 유명무실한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그렇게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을 주고 함께 사역했던 그 사역자가 다른 선교사님의 핵심 멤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좀 젊었고요. 정의란 무엇인가에 굉장한 관심이 있었던 터라 용납이 되기가 참 힘들었어요. 너무 마음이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오늘 본문 이전에 예수님이 당하시는 사실 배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저는 사실 그 사람을 어, 몇 년 동안 뭐 일주일에 두어 번 정도 보고 물질로 돕고 사랑을 주었지만 우리 예수님은 삼 년을 먹고 자라, 지내면서 제자에게 어, 배신당할 것을 아셨는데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아마도 가룟 유다의 배신과 베드로의 부인 사건의 후폭풍이 제자들, 제자들의 관계를 난도질할 것을 예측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분노하고 잘잘못을 따지고 그리고 허물을 감싸고 덮어주기보다는 미움과 증오가 자리하게 될 것을 예수님은 예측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특히 여기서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거는 어, 영어로 이제 보면은 So you must love one another 이렇게 말합니다. 머스트는 우리가 너무 잘 알듯이 그냥 사랑하라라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꼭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당부이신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을 따르는 한 사람의 팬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제자라면, 그리고 성도라면 꼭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서로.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음, 또 우리는 어떤 사랑을 해야 할까요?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어, 저가 이제 사역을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이 많아요. 공부할 것도 많고. 음, 그래서 한 이 년 전에 이제 월요일마다 두 시, 어, 세 시, 저녁에 한 세 시간, 세 시간 동안 게슈탈트 어, 치료 과정이라는 심리 상담을 듣게 되었습니다. 좀 어렵더라고요, 저한테는. 이제 이 수업을 듣는, 듣는 게 한 십 주 정도였는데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강사님이 이제 저는 잘 몰라요. 근데, 어, 다른 분들은 이쪽에 몸담고 계신 분들은 좀 아실더, 아시더라고요. 이제 윤임 박사님이라고 한동대 교수님이셨어요. 이제 그분이 본인을 소개하시면서 이제 그런 얘기, 이야기를 하셨어요. 사랑의 교회에 다니는 집사인데 본인은 도대체 상담을 하고 있지만 호세아의 그 호세아서를 읽으면 읽을수록 납득이 제, 되지 않더래요. 고멜도 이해가 되지 않고 호세아도 이해가 되지 않고, 그런데 어느 날 문득 호세아서를 읽-, 읽는데 그렇게 정말 감사하고 눈물이 나더랍니다. 호세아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절절하게 깨닫게 되었다고 고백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겁니다. 자격이 없는 사람을 계속해서 부르시는, 그리고 안으시는 그런 사랑, 그런 나보다 나를 더 귀하게 여기시는 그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 넓고도 넓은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죠. 아멘. 그리고 이곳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너무나 잘 알죠. 툭 치면 툭툭 나오는 말씀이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은 이렇게 가장 귀한 것을 주신 것입니다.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은 그저 감정, 필링이 아니라 doing, 실천이고 행동이, 행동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어, 성도, 가나안교회 성도 여러분, 그 과부의 두렙돈이 왜 귀한가요? 과부에게는 그게 전부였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의 전부는 one and only son, 바로 독생자 예수님이셨습니다. 또 그렇다면 예수님의 전부는 무엇일까요? 바로 귀한 생명인 것입니다. 혹시 지금 이제 기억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저의 이제 둘째 아들이 지금 스물다섯쯤 됐어요. 둘째 아들이 어, 이름이 성빈이에요. 윤성빈. 삼 년 전에 자전거 사고를 당했습니다. 교회에서도 충분히 감사하게 너무 많은 기도를 해주셔서 지금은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데요. 사고를 당한 후 연락을 받고 제가 부산으로 불이 나게 내려가서 봤을 때 이 아이가 침상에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보조기를, 다리를 들고 보조기를 팔다리 다 차고 있고 얼굴은 부어서 뭐 얼굴 형체를 알아볼 수도 없는 정도로 이제 부어 있는 아이를 보면서 엄마로서 마음이 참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이만해서 다행인 건지 어떻게 이러실 수 있는 건지라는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중삼인가 고일 때 저에게 그랬어요. 음, 뭐 갑자기 생긴, 갑자기 하는 말은 아니겠죠? 저한테는 갑자기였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물어보더라고요. 엄마, 저 pastor 목사 되면 안 돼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점점점 잠시 할 말이 없었어요. 선교사라면 오 할렐루야 이럴 것 같잖아요. 근데 할 말이 없고 그러고 나서 나온 말이 뭔지 아세요? 아, 왜? 진심으로. 당시 왜냐하면 그 아이가 학교 성적으로는 저희 세 아이들이 다 똑똑한데 감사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근데 그 아이들 중에서도 학업 성적이 제일 뛰어났던 애였어요. 똑똑하고 영리하고 재능도 많고 또 리더십도 특별한 이 아이가 저는 세상에서 성공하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우리 선교사님들도 좀 돕고 저희 가정도 좀 돕고 이런 그런 삶을 좀 살았으면 좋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거죠. 또 제가 그 아이의 말에 흔쾌히 동의할 수 없었던 것은 아시다시피 저희가 짧은 기간이었지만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삶을 살았잖아요. 그 중동에서의 삶과 그래도 조금 온순한 지역이라는 이 인도네시아의 삶을 살면서도 살면서 보고하지 않은 무수한 또 다른 테러들이 있어요. 간간히 일어나죠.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니지만 어, 그런 자살 테러, 교회나 성당에 가미가제식으로 오는 자살 테러들, 이런 것을 지역적으로 경험하고 또 종교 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면서 이제는, 이제는 정말 복음 전파를 위해서 편안하게 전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정말 목숨을 내놓고 목숨도 없어질 수 있구나라는 그게 보편화된 생각 속에서 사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이 아이가 이제 대학을 가고 저는 그 사실을 까맣게 잊었습니다. 아이도 어, 다른 전공으로 진학을 했고요. 그렇게 이제 한국의 안식년으로 한 삼 년 제가 지냈잖아요. 학업청원과 안식년으로 신대원 공부를 하면서 삼 년 동안 지냈는데, 저는 이제 올 때 목사님께도 말씀드렸고 하나님께도 말씀드렸듯이 필요한 것을 내가 사역을 할 때 너무 배워야 될 게 많으니까 어, 필요한 것을 좀 배, 와서 배워서 습득해 가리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삼 학년 여름쯤에 뭐 그 전에도 너무 예배 드리는 게 감사했어요. 선교지에서는 예배를 마음껏 막 드린다기보다 퍼주는 게 너무 많았으니까 되게 고갈되어 있는 상황이었는데, 장신대는 뭐 아침, 점심, 저녁 계속 예배를 드리니까 너무 감사했어요. 근데 삼 학년 여름 졸업을 앞두고 이제 예배를 드리는 채플 시간에 이런 마음이 들게 되더라고요. 마음이 굉장히 뜨거워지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이런 말씀을, 마음을 주셨어요. 아, 하나님께서는 나를 목사를 만들려고 이곳에 보낸 것이 아니구나. 나의 믿음을 세우려고 이것을 보내셨구나. 선교사라고 다 믿음 있는 거 아니거든요. 목사라고 다 믿음 있는 거 아니고 사람이라고 다 믿음 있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선교사는 사실 정말 야성이 중요합니다. 네. 던져진 세상 속에서 스스로가 삶, 스스로가 이제 깊어지지 않으면 견디기가 힘든 곳이 선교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확신, 믿음, 거룩한 야성이 없으면 견디기가 어려운 그런 곳이죠. 그 말씀을 듣고 그 울림을 이제 깨달으며 반성과 회개가 일어났습니다. 아이의 질문과 또 지금 말하기 어렵지만 또 그 당시에 경험, 겪었던 어떤 또 다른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떠오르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제 제게 물으셨습니다. 넌 도, 도대체 응? 가장 좋은 것을 도대체 누굴 주려고 그러고 있냐? 가장 좋고 반짝거리는 것은 주머니 속으로 슬금슬금 밀어넣고 상처나고 못생긴 것들을 내게 주려고 그러고 있냐? 언제까지, 언제까지 나를 기만할 거냐? 이런 울림이 왔습니다. 결국 그때 제가 느낀 건 제가 무엇이 되고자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제 믿음의 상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원하든지 그것을 줄 수 있는 제 믿음의 상태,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창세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예표가 여러 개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번제물로 드려진 이삭입니다. 어, 너무 잘 아시죠? 하나님의 뜻에 이제 순종해서 늦게 얻은 자식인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사실은 너무 우리가 많이 들어서 누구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 착각에 빠지기가 쉬워요. 내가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자주 들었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음 제가 백칠십오 센티미터, 저희 둘째가 백칠십오 센티미터거든요. 몸무게가 팔십오 킬로그램예요. 오락가락해요. 좀 몸이 좋죠. 근데 그 아이가 그 수술 받고 이제 침대에 누워 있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음, 눈에 정말 진심으로 제가 짠한 마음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자식이 저렇게 누워있네 그랬어요. 백, 백칠십오, 팔십오 킬로그램짜리 아이를. <laughs> 말도 안 되죠. 그러면서 제가 생각이 든 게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삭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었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사랑과 확신과 믿음과 신뢰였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사-, 사랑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던 거고요. 하나님은 지금 이곳에 있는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번제물을 준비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넌 무엇을 줄 수 있니? 너의 가장 귀한 것을 나를 위해 줄 수 있니? 아니면 너의 이웃을 줄 수 있니? 두 번째, 예수님의 사랑은 모범을 보이시는 또 실천하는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 이전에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그 에피소드가 있는 본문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아이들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어요. 음, 음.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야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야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이 끝, 끝 음이 조금 좀 불완전했습니다. <laughs> 네. 아, 사랑하는 형들, 어, 성도 여러분, 사랑은 마음만 있으면 안 돼요. 그렇죠? 마음과 함께 보여줘야 합니다. 보여줄 수 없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 아니라는 그런 유행가 가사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야 사랑하는지 알 수 있고 따라할 수 있습니다. 본인은 계속 뭐 유튜브만 보면서 아이 보고 성경 읽고 공부하라면 성경 읽고 공부하겠어요? 부모님 따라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우리가 너무 잘 알 수 있잖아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 그들의 곁을 떠났을 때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점점 불확실함을 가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직접 발을 씻기시고 직접 보여주신 이 사랑, 선생이며 주이신 예수님이 기꺼이 종이 되어서 자신들의 발을 씻기신 이 거룩한 사랑의 예식을 통해서 제자들의 기억에 평생 예수님은 곧 사랑이라는 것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사랑은 반응하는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찾는 사람을 그리고 또 손을 내미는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소리를 들으셨고 또 반응하셨습니다. 군중 속에 휩싸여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외치는 바디매오, 바디매오의 소리를 들으시고 반응하셨습니다. 움직이지 못하는 중풍병자를 매달아 온 그런 사람들의 정성과 믿음에 반응하셔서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댄 혈루증 여인, 혈루증 걸린 여인, 그 여인을 필요와 그 여인의 필요와 소리에 예수님은 경청하시고 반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셔서 고쳐주셨습니다. 나니아 연대기 저자, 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씨에스 루이스라는 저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쓴 책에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이 있는데요. 어, 고참 악마인 삼촌, 이제 거기선 삼촌 조카로 표현되는데 고참 악마예요. 스크루테이프라는 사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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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사람은 아니죠. 악마죠. 스크루테이프 고참 악마인데 이게 이분이 삼, 이 사람이 삼촌인데 저, 저, 저도 모르게 자꾸 경어를 쓰네요. <laughs> 악마예요. 그리고 조카인 웜우드라는 조카 악마한테 편지를 쓰는 형식, 어떻게 하면 신자를 공략할 수 있는지 그 편지 형식을 써서 이제 만든 책입니다. 편지 형식으로 쓴 책인데요. 그 중에 이제 스크루테이프가 웜우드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의무는 등한시한 채 가장 어렵고 영적인 의무에만 마음쓰게 하라. 고도로 영적인 기도에만, 기도만 줄창 읊어대게 하라. 또 하나는 매일 만나는 이웃들에게는 악의를 품게 하면서 멀리 떨어져 있는 미지의 사람들에게는 선의를 갖게 하라. 즉 가까운 이웃, 가까운 내 성도, 내 이웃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반응하지 말게 하면서 세계 평화에 대해서만 관심을 갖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단의 전략이라고 씨에스 루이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사랑입니다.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결국 사랑입니다. 다 같이 한번 말씀 이야기해 볼까요? 결국 사랑입니다. 다시요. 결국 아멘. 사랑은 우리가 타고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거대한 방주의 키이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절대적인 힘이며 우리의 복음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나요? 왜 오셨을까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그 참혹한 십자가에 왜 달려 돌아가셨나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곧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으므로 우리는 서로를 존중할 수 있고, 내 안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저 사람보다 나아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보여주셨을 때는 정말 도낀 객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공동체가 건강하게 작동하려면 많은 것이 필요합니다. 시간도 또 물질도 각각 형편에 맞는 은사도 헌신도. 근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바로 예제를 다 드렸잖아요. 답을 다 드렸잖아요. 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사랑. 공동체 멤버의 허물을 벗기는 게 아니라 이불로 덮어주는 사랑. 공동체 안에 어떤 일과 행위도 사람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이웃보다, 내 형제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을, 이루, 일을 이루기 위해, 일을 성취시키기 위해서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사람을 무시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음, 잠깐 살다가는 기한 있는 삶도 참 괜찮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짧게는 한국에서의 이 기한 있는 삶, 길게는 이 땅에서 이 기한 있는 삶. 기한이 있기에 너무 많은 것에 욕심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또 기한이 있기에 늘어지고 흘려보내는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기한이 찰수록 마음에 이제 조급함도 좀 살짝 들고 또 그만 그렇지만 또 그만큼 바짝 긴장하며 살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삶이란 뼈대에 어떻게 하면 좀 더 의미 있는 그런 살을 붙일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도 가지고 갖게 됩니다. 다 가지고 떠날 수 없기에 탈무드의 이야기처럼 마음에 새기고 머리에 새기고 이 몸 안에 지니고 있는 것, 지닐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게 됩니다. 익숙한 것과 익숙한 장소, 그리고 친근한 것들, 사랑하는 가족들, 이렇게 이런 것들과 이별을 고하는 건 여전히 그립고 아쉬움, 아쉽고 이러겠지만 떠날 수 있는 것도 축복이고 감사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사랑입니다.
저희는 이제 또 얼마 안 있으면 선교지로 돌아갑니다. 기한이 있어서 감사하고 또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베풀어 주신 기억을 가지, 베풀어 주신 사랑을, 그 사랑의 기억을 가지고 갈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받은 사랑으로 선교지에 가서 또 선교지의 사람들을 사랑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십시오. 아멘. 서로 사랑함으로 가나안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제자인 것과 또 복음이, 복음의 증인이 되는 것을 보여주시고 나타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